초집중.
자기주도학습법.
안녕하세요. 동대문구 교육비전센터 자기주도학습 프로그램을 진행할 전혜리.
윤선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초집중 자기주도학습법 과정의 마지막, 드디어 학습습관 길러주기와 과목별 공부 노하우를 할 차례인데요. 지금까지 선생님 굉장히 많은 내용을 사실 1차시, 2차시, 3차시에 걸쳐서 알아왔잖아요.
그렇죠? 네.
4차시에서는 정말 이것들을 이제 내 몸에 찰떡처럼 딱 달라붙게 학습 습관을 만들 수 있는 법과, 그리고 아마 친구들이 바로 꺼내 쓸 수 있을 만큼 유용한 과목별 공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학습 습관 길러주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해요. 학습 습관에서 가장 중요한 거라고 하면 뭘 말할 수 있을까요?
저는 공부 근육을 길러주기, 단련시키기라고 생각합니다.
공부 근육이요?
네.
네.
왜 우리가 운동을 할 때에도 사실은 근력을 키워라, 근육을 키워야 한다라고 말하는 이유가 사실 근육이 몸에 많으면 운동을 하지 않아도 살이 안 찌는 체질을 만든다거나 그리고 좀 튼튼한 몸으로 만드는 효과가 있어요.
네.
마찬가지로 공부를 할 때도 기초적으로 공부 근육이 단련이 돼 있으면, 자, 그러니까 보시는 것처럼 학습에서 중요한 읽기, 쓰기, 말하기, 듣기가 잘 되어 있다 그러면 여러 가지 과목을 공부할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럼 선생님 말씀은 읽기, 쓰기, 말하기, 듣기 능력이 공부 근육과 같다는 말씀이신가요?
음, 네, 맞아요. 왜냐하면 공부 근육이라는 거는 우리가 뭐 팔만, 다리만 어떤 근육을 강화시키는 거는 건강에 큰 도움이 되지 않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떤 공부 근육이라는 것도 전체적인 과목을 골고루 잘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게 결국은 기초학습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음, 그러면 읽기, 쓰기, 말하기, 듣기라는 부분을 이제 어떻게 하면 이 역량을 쌓을 수 있을까요?
저는 순환 공부를 좀 제안해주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한테. 물론 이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 이 근육이라는 건 어쨌든 지구력하고도 되게 관련이 있잖아요.
네.
뭔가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는 학습의 질, 집중력, 우리가 집중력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뭐 예를 들어서 똑같은 분량인데 누구는 2시간에 하고 누구는 30분에 하고 그럴 수 있지만, 이렇게 하려면 끈기를 가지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의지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맞아요. 중고등 시기야말로 정말 끈기와 의지가 정말 필요한 시기죠.
맞아요.
음.
네, 그래서 선생님이 그때 얘기하셨던 것처럼 엉덩이가 공부하는 거다, 뭐 이런 표현 쓰셨죠?
맞아요.
네, 그것처럼. 자, 그래서 순환학습이라는 거는 자기가, 저는 대부분 권할 때, 처음 공부할 때는 왜 공부할 때, 야, 공부 열심히 하자, 이런 마음이 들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마음으로 공부할 때는 자기가 싫어하는 과목을 먼저 하는 것도 좋고요. 혹은, 아, 공부가 너무 하기 싫어 할 때는 자기가 좋아하는 공부를 먼저 시작을 해도, 자, 어쨌든 뭐로 시작을 하든 국어를 한 다음에 뭐 수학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물론 집중할 수 있는 시간 내에서 하면 좋겠죠.
음.
그렇다고 해서 뭐 1분마다 한 번씩 바꾸지는 않겠죠, 설마.
<laughs> 책 들다 끝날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네.
그러니까 보통 20분에서 25분 정도씩 해서 바꿔주는 학습법을 저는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집중력에서 이야기할 때 보통 집중력이 유지되는 시간이 20분에서 25분 정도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이렇게 과목을 바꿔가면서 하면 지루할 틈 없이 공부를 좀 엉덩이 붙어있는 시간을 늘릴 수 있겠네요.
음,
네.
네.
그러면 제가 이제 좋아하는 과목과 싫어하는 과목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네네네.
어느 정도 우리가 그래도 공부를 한 9년 정도 했잖아요. 네.
네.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여러 공부를 하는 과정에 발견하게 된단 말이에요. 뭘? 내가 좋아하는 과목과 싫어하는 과목을요.
네.
그랬을 때 싫어하는 과목이 전체 성적을 올리는 데는 필요한 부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싫어하는 과목을 할 때는 너무 금방 하기 싫어지니까 시간을 제한해서 하는 게 좋다고 하고요.
아, 집중도를 높이기 위해서 스톱워치를 하는 거죠. 20분만 딱 하자.
네.
이렇게. 네.
그리고 그 도중에 하기 싫어지더라도 이 시간은 버티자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쵸, 그쵸. 음.
그리고 좋아하는 과목은 어차피 계속 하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분량을 제한하는 거예요.
괜찮은데요? 오늘 10장까지 하자.
그래서 맞아요. 세 페이지, 10장 이런 식으로 정해서 빨리 끝났으면 빨리 끝내고 다음으로 넘어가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짧게 학습 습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제는 이런 습관을 반영해서 단단한 몸을 만들었다면 시험이라는 우리가 시기별로 넘어야 할 장애물 같은 실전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실전. 맞습니다.
자, 과목별 공부 노하우입니다. 선생님, 그런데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로 넘어오면서 가장 과목의 차이가 많이 났다고 느낀 게 바로 저는 제일 먼저 국어였어요.
단어부터 틀리죠.
단어도 틀리고 지문의 길이가 이렇게 길어지는 거예요.
왜냐면은, 진짜, 맞아요, 맞아요. 아, 자, 단어, 일단은 왜 우리가 초등학교 시절에 3학년에서 4학년 올라갈 때의 기분과 6학년에서 중학교 올라갈 때의 기분이 정말 달라, 그러니까 비슷한, 그러니까 너무 확장이 된 상태인데 그게 너무 어렵게 느껴지는 것에서는 같아요.
음, 너무 달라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학습 시기마다 고비라는 게 있는데 아마 그런 시기가 고비인 것 같은데, 아주 간단하게는 뭐 주장하는 글, 풀어 쓰는 글이라고 하다가 갑자기 설명문, 논술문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갑자기 어려워지죠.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공부 방법을 일상적인 방법하고 사실은 시험 방법하고 바꿔야겠지만 우리가 뒤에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볼 거니까 가볍게 얘기를 하면 글의 종류별 어떤 그 특징을 좀 잘 알아봐야 돼요.
음,
항상 글이라는 거는 특성들이 있어요. 그래서 특성에 맞는 글의 어떤 성격을 알아야 되고, 또 그에 맞는 글을 읽으면서 글을 찾을 수가 있어야 되고, 또 정말 중요한 건 제가 여기다 쓰진 않았는데 요약 능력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 글쓰기 실력이 중학교 때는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수행평가를 이때부터 계속 시작을 해야 돼요. 초등학교 때하고는 다르게 초등학교 때는 주로 집에서 가는 숙제를 많이 했다고 한다면 중학교 때는 그 자리에서 쓰는 숙제들도 많이 늘어나고요.
맞아요. 그리고 자기 생각을 정리하는 숙제도 많아지는 것 같다고요.
아, 네, 맞아요. 그리고 무슨 글쓰기 대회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많기 때문에 글쓰기를 해야 되는데 이거 질문을 진짜 많이 하시거든요. 저는 좋은 글을 베껴 쓰는 필사를 좀 가볍게 권하고 싶어요.
선생님, 그럼 국어에서 일상적으로 국어를 공부하기 위해서는 여러 글의 종류를 아는 것, 특성을 아는 게 중요하고 그 글의 종류별로 좋은 글을 찾아서 읽어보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해주셨고, 그리고 그 좋은 글을 찾았다면 한번 베껴 써보면서 문장의 호흡이나 흐름, 전개 방식 등을 확인하는 것도 좋다고 하셨습니다.
네. 네.
그럼 선생님 시험 대비로는 네.
네, 근데 시험 대비가 저는 항상 이제 우리 학생들한테 이게 시험 공부 따로 하는 법은 진짜 어려워요. 왜냐면 평상시에 공부를 해야 되는 일들이지 시험이 돼가지고 딱 어떤 방법 이거는 없어요. 문제집을 더 푼다든지.
하지만 평상시에 공부를 하는 것도 어렵잖아요, 선생님. 네, 시험을 대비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하기는 뭐 제가 공부의 신은 아니니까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 이런 말은 저도 못하고 저도 역시 공부가 어렵기 때문에 사실은 여러분들의 마음을 더 잘 이해하는 거죠.
<laughs> 네. 네.
시험은 범위가 제일 아는 게 중요해요. 범위를 먼저 시험 범위를 모르면 어떻게.
맞아요. 기껏 다른 부분을 공부하면 화가 나죠.
네, 그래서 시험 범위 안에 있는 지문들을 낭독하면서 읽고 자기가 이해 안 되는 부분이나 또 모르는 단어나 이런 거를 체크하시고요.
네. 음,
또 제가 늘 얘기하지만 국어는 사실은 시험 범위에서 문제의 유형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지금 뭘 묻는지 문제인지를 모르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네.
한국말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그 유형별로 좀 정리를 하거나 오답 노트를 통해서 자기가 뭘 모르는지를 아는 게 중요해요.
오답노트는 여러 과목에서 정말 공통적으로 중요하다고 강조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맞아요. 왜 그러냐면 오답노트가 제가 메타인지에서 했을 때 설명을 드렸었던 것 같은데 자기가 아는지 모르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문제를 풀 때 제가 가장 많이 권하는 게 무조건 헷갈리는 거, 이걸까 저걸까 했던 거는 자기가 틀리는 거라고 해야 돼요. 절대로 맞는 게 아니에요.
음,
그래서 오답노트를 적을 때 사실 학생들은 X표, 그러니까 틀렸다고 하는 것만 오답노트를 하지만 사실은 제가 시험 공부할 때 권하는 오답노트는 문제를 풀 때 좀 헷갈렸다 하면 100% 오답노트를 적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딱 봤을 때 명확히 답을 알겠어 하는 것을 제외하고는 모두 한 번 더 확인해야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네네네네네. 왜 그러냐면 그 개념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래요.
네, 그러면 두 번째, 수학 과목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네.
수학 과목은 일상적으로 미리 보기, 교과, 복습이 중요.
음.
선생님, 이거 모든 과목에 중요한 것 같은데 특히 수학에 넣으신 이유가 있을까요?
아, 수학은 사실은 수포자라고 하잖아요. 수학 포기자가 되게 많은데 그런 이유가 개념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철저하게 문제를 풀어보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중요한 건 미리 보기나 이런 걸 안 하면 수업 시간에 정말 딴짓을 많이 하게 되는 과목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플립 러닝 기억하시면 미리 보기, 교과, 복습의 순서대로 공부를 하셔야 되고 평상시에 오답 노트 쓰기를 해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본인이 항상 제가 많이 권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그 A4 용지를 뭐 반으로 접어가지고 문제를 풀면서 자기가 어느 부분에서 자꾸 틀린다든지 그리고 문제를 어떻게 푼다라고 하는 것들을 찾아봐야 돼요.
음, 네.
그래서 사실 얘는 평상시에 해야 돼요. 시험 때 하는 것보다. 네. 점점 더 어려워지죠?
모든 공부는 평상시에 해야 되는 게 맞죠. <laughs> 그런데 네, 긴급하게 좀 도움을 얻고자 <laughs> 자꾸만 제가 시험 대비를 여쭤보는데요.
네, 죄송해요.
그리고 사실 미리 보기, 교과, 복습이 중요하다는 건 약간 수학이라는 건 사실 수로 이야기하는 학문, 수를 언어로 하는 학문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익숙해지고 그 수식이나 등식을 가깝게 하는데도 꼭 중요한 과정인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뭐, 시험 볼 때 사실 똑같은 거고요. 마지막으로 그 시험에서 중요한 거는 멘토에게 점검받기예요. 내가 이런 유형을 왜 자꾸 틀리는지, 무엇이 문제인지, 뭐, 연산에서 모르는 건지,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소수짜리 계산하는 걸 모른다든지 이런 것들을, 왜냐면 본인은 잘 몰라요.
음,
자꾸 틀리는 문제 유형이 있는데, 그런 거를 마지막으로 시험 볼 때는 점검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자, 마지막으로 영어 과목인데요. 영어는 일상에서는 중3, 고2 시기에 국어, 영어 문법을 정리해야 된다. 단어 숙어 노트. 되게 많은데요? <laughs> 어떻게 하면 되는 건가요?
아, 이게 근데 어쩔 수가 없는 것 중에 하나는, 자, 이게 언어라는 거는 문법이라고 그래서 법이 있어요.
네.
수학도 어떤 법이 있는 것처럼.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모든 언어들은, 어, 문법이 생겨서 말이 생긴 게 아니라 사람들의 말, 그냥 자연스럽게 하던 말을 정리해서 문법을 만든 거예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예외 규정도 많고 지켜야 될 규정들이 많은 거예요.
네. 그래서 외울 게 많더라고요.
아, 네, 맞아요. 그래서 그 중3, 그러니까 고등학교를 가기 전이나 고2, 고등학교, 고3이 되기 전에는 이런 국어랑 문법을 정리해야 되는데 평상시에는 사실은 이런 국어나 영어의 문법을 정리하는 시간을 많이 갖는 게 좋고요.
음,
영어 같은 경우는 특히나 단어나 숙어를 외우는 게 매우 중요해요. 이게 사실은 영어의 전부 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권하고 아쉽게도 시험을 볼 때는 통으로 외우시라는 거 권해드립니다. <laughs> 뭔 시험 공부법이 이렇게 난해한가 싶겠지만, 네, 소리내서 읽으면서 외우시기를 권해드릴게요.
사실 영어는 문장을 통으로 외우면 그 안에 쓰이는 숙어라든지 그리고 단어가 어떻게 변하는지도 알 수 있으니까요.
네, 맞아요. 네.
그것 때문에 이제 통째로 외우는 거를 권유해 주시는 것 같아요.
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국어, 수학, 영어 세 가지 과목에서 일상 공부와 시험 대비 공부를 나누어서 알아봤습니다. 물론 일상에서 다 하는 게 맞다라고 <laughs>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급한 불을 끄는 전략도 필요하니까요.
<laughs> 네.
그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시험 대비 전략을 한번 알아봤으면 좋겠는데, 선생님께서 직접 전략을 이용해서 가르치던 학생의 노트와 어떻게 정리를 했는지를 가져오셨다고 들었어요.
음. 네네네. 가르친 학생. 네. <laughs> 네네네.
우리가 좀 많이 어려워하는 수학이라는 과목을 좀 기준으로 해서 알려주셨으면 좋겠는데요.
그렇죠. 수학 너무 어려워요. 네.
제일 먼저 범위 안에서 계획 짜는 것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시험이 다가오면 전체적으로 단기 계획들도 세우고 중기 계획도 세우죠.
그렇죠.
자, 그러면 뭐 2달 전이면 2달 전부터 계획을 세우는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학습을 하겠다 시험 범위 안에서 계획을 세워요. 그래서 이제 왼쪽에 보면은 계획표 짠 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빨간 거 동그라미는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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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이 이제 학습을 하고 수행한 결과예요.
네, 이 표시는 뭔가요?
동그라미는 완벽하게 수행을 한 거고 X는 하지 못한 거고.
선생님, 그러면 이 계획은 시험 범위를 나눠놓은 게 아니고 시험 범위 안에서도 그날 하루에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양을.
네. 맞아요. 네, 일일 계획표예요. 일일 계획표.
네.
그렇게 해서 X를 하고 삼각표를 해서 이제 반 정도 했거나 좀 제대로 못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계획표를 짤 때 대부분 일요일은 제가 비워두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맞아요.
왜냐하면 사실은 우리 인간이잖아요. 공부하는 기계는 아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자, 하루하루 열심히 공부를 하지만 못하는 일도 생겨요.
네.
그렇게 되면 이게 자꾸 밀리면 공부하기가 싫어져요. 빡빡하게 맨날 할 일이 있으면. 그러니까 일요일 날, 토요일 날 같은 경우에는 얘를 한번 정리하거나 또 부족하게 못했던 것들을, 피치 못하게 못했던 것들을 하는 날로 두는 거예요.
굉장히 좋은데요? 왜냐면 앞날에서 밀린 게 없이 훌륭하게 했다면 노는 날이 생기는 거고, <laughs> 만약에 앞날에서 못한 부분이 있다면 그거를 보완해 갈 수 있는 좀 여유 있게 살펴보는 날이 되는 거니까.
아, 네, 좋습니다. <laughs> 네, 네. 아, 제가.
그럼 선생님 여기 빨간색 밑에 좀 글씨체가 다른 부분이 있는데요.
아, 그거는, 네, 이제 멘토가 이렇게 해서 좀 더 해봐라. 어떤 부분들을 해가지고 하고요. 이 학생이 그건 차마 여기다가 넣기 싫다고 해서 가져오진 못했지만 자기 피드백을 한 내용들이 뒷장에 있어요. 네, 왜냐하면 이제 자기한테 자기가 하는 말이니까.
같은 노트에다가?
그래서 뭐 어떤 건 잘했다. 뭐는 좀 힘을 내야 될 것 같다. 뭐는 뭐 왜 못했다. 이건 어렵다. 맨날 해도 뭐 이렇게 자기 평가.
뭔가 공부 일기 같은 내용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노출하는 거를 싫어해가지고 가져오진 못했지만,
근데 선생님 제가 이 노트를 보니까 이 친구는 정말 훌륭한 자기주도 학습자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제일 첫 시간에 자기주도 학습 계획하기를 배웠을 때 목표, 전략, 시간 배분, 실천, 피드백까지 했는데 여기 앞에 계획으로 시작해서 그 다음에 뭐 하루의 양을 정해놨다는 건 시간 배분까지 돼 있는 거고 어떻게 공부할지도 써 있는 거 보면 전략도 있고 자기 피드백까지 다 들어있잖아요.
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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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 다음 장에 보면 더 재밌어요.
그리고 그러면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네. 다음 장을 보면 이 친구는 우리가 말하는 그 수학 방식 그대로를 해요.
어?
A4 반장을 적어서 본인의 수학을 늘 푸는 거예요.
아, 네.
그러면 이렇게 풀게 되면 본인이 어느 부분에서 막히는지도 알게 되고 또 이걸 가지고 선생님한테 질문을 할 때도 늘 보여주기 때문에 늘 이런 식으로 학습을 하는 거예요.
음.
학습 양에 맞춰서.
그러면 늘 이런 식으로 하기도 하지만 이제 시험 범위처럼 아까 계획을 세운 다음에는 더욱더 빨간 글씨로 보면 범위 꼼꼼히 다, 뭐, 신경 썼나 확인하자.
그렇죠. 또 시험 범위대로 하는 거죠. <laughs>
이런 식으로 스스로에게 자기 피드백을 하네요.
네, 이게 이제 자기 피드백이에요. 네, 맞아요.
네, 그러면 그 다음 사진은, 아, 이건 뭔가 전자기기 화면인 것 같은데요?
아, 이거는 이제, 네. 요즘은 디지털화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최근에 알게 된 건데, 친구들이 문제 틀린 것들이 있으면 문제집을 푸다가 보면 문제 틀린 게 있잖아요. 근데 옛날에 그걸 오리거나 해가지고 막 오답노트를 만들고, 네, 맞아요.
그렇죠. 복사를 했어요. 네.
그렇게 했는데 요즘은 찍어요.
아,
그러면 이게 이렇게 오답노트를 만들어줘요.
어플리케이션 같은 건가 봐요.
그렇죠, 그렇죠.
아, 이런 도구를 사용하는 것도 굉장히 좋겠네요.
네, 우리가 뭐 그 브랜드를 말할 수는 없으니까 하지만 아마 이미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쪽에서 직접 풀어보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훨씬 오답 노트를 만드는 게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 이렇게 시험 대비를 할 때 계획을 세우고 자기 피드백 평가까지 하고 오답 노트는 이렇게 모아놨네요.
그거? 네.
그러면 이 다음 사진은
네. 오답 노트를 만들고 나면 사실은 친구들은 내가 이걸 틀렸네 하고 선생님한테 물어봐야지 하고 가는데 정말 자기주도 학습을 하는 친구들은 어떻게 하냐면 한 번 더 풀어봐요.
네, 네. 아, 선생님께 물어보기 전에.
전에 정말 이거 내가 모르는 걸까? 어디서 몰랐지? 왜냐면 끊임없이 자기 질문을 해야지만 다른 사람한테 배우게 될 때 머릿속에 잘 들어오거든요.
맞아요. 제가 어떤 부분을 궁금해서 질문했을 때 제가 정말 그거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야 막혀있던 딱 그 부분을 딱 풀어주는 부분을 캐치할 수가 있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이 친구 보면 삼각형에서 문제 제대로 읽자 했던 건 뭐냐면 자기가 모르는 게 아니라 문제를 읽는 집중력이 떨어졌던 거예요. 우리 앞에 집중력 시간에 했던 거죠.
아, 네, 맞아요.
그래서 문제를 잘 읽지 않아서 틀렸던 문제라는 걸 깨달은 거예요.
그러면 본인이 잘 읽고 풀었다면 푸른 것이 이제 잘 안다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질문으로 가지 않아도 되는 거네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우리는 사실은 문제를 풀고 선생님에게 멘토에게 도움을 구하기 전에 하는 게 아니라 한번 내가 이 문제를 왜 틀렸는지 자기가 다시 점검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네, 무조건 가지고 가는데,
이렇게 되면 아, 이거는 내가 아는 건데 문제를 잘못 봤어.
음,
혹은 아, 이거는 연산 부분이 틀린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학생들이 계산 다 잘해놓고 더하기 빼기에 그 간단한 걸 틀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산수라고 하죠. 우리가 수학이 아닌 산수를 틀렸다 이런 말 하잖아요. 자, 그런 문제도 되게 많죠.
그리고 났을 때 그 다음에 보면 자, 멘토에게 찾아가서 몇 번 몇 번 문제가 내가 이렇게 틀렸다, 틀린 이유 뭐 해가지고 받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의 문제점, 이후의 학습 방향을 멘토가 제시해주게 되는 거죠.
여기 보면 도형을 잘 못함 플러스 확률 제대로 계산.
네. 네.
이런 부분도 멘토랑 같이 이 과정을 살펴보면서 본인의 글씨체를 본인이 정리를 한 거네요.
그렇죠. 네네네.
확실히 공부는 나 스스로 하는 거라는 게 이 친구의 노트를 보면서 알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다음은 뭔가 포스트잇으로 붙여놨는데요.
아, 이거는, 네, 이제 우리가 사실은 외워도 외워도 외워지는 게 잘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카닥스법 같은 거 앞에 설명했잖아요. 눈에 보이기 쉬운 데다 해라.
반복하는 거였죠?
네. 그런데 이 친구는 이제 자기주도 학습을 하면서 반복 학습을 하는데 사실은 반복 학습을 한다고 해서 자기가 아는 것도 계속 반복 학습을 할 필요는 없잖아요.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다음번에 봤을 때 꼭 외워야 되는 부분들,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포스트잇으로 표시를 해놓는 거죠. 네.
그러면 이거는 아는 부분은 아니고 모르는 부분인 건가요?
네. 그렇죠. 자기가 헷갈리는 부분이거나 학습을 더 해야 되는 부분들을 써놓는 거죠.
한 번 더 눈에 굉장히 잘 띄는 색깔로 정리를 해놨네요.
네네네, 맞습니다. 네.
자, 이렇게 정말 계획부터 꼼꼼하게 자기주도 학습을 해도 시험 앞에서는 사실 마음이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럼요.
왜냐하면 어떤 내용이 나올지도 모르겠고 내가 공부한 만큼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어쩌지라는 불안함이 너무 많이 생기는데요.
네.
그럴 때를 대비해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성취 노트라는 거를 만들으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노트가 참 많죠. 딴 생각 노트도 있고. 이건 뭐냐면 이 시험을 치기 위해 나는 이런 이런 일들을 했다라는 노력한 것들을 쭉 적어보는 거예요. 아까 우리 방금 전에 예시로 보여준 친구라면은 계획표도 세웠고 스스로 피드백도 줬고 멘토와 상담도 했고 그전에는 꼼꼼하고 치열하게 고민도 했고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포스트잇으로 다시 남기기도 했잖아요.
네.
그래서 아, 나는 이렇게 많은 노력을 했어. 그러니까 나는 시험을 잘 볼 수 있어. 나는 이렇게 많은 성취를 했어. 라고 조금 스스로를 안심시켜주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시험 대비를 다시 한번 마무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네네네네.
네, 우리 친구들이 여기까지 들으셨던 1차시, 2차시, 3차시의 내용으로 시험을 보실 때 이것만은 꼭 기억해 주세요 라는 부분인데요.
네.
내용 정리 부분 한번 말씀해 주실까요?
네. 시험 범위를 전략을 잘 짜야 돼요. 분할을 잘해서 시험 범위를 내가 시험 때까지 어떻게 할 것인지 뭐 한 달 전 계획, 일주일 전 계획해서 네, 복습의 계획을 잘 짜셔야 되고요. 반복 학습 필요하니까 그 다음에 배치학습법 이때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내가 공부를 했는데 어느 정도는 어느 건 알고 어느 걸 모르는지를 해가지고 더 깊이 학습을 자 어떤 걸 더 반복 학습을 할지를 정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배치학습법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범위 내의 중요 용어 개념 정리. 물론 이 개념 정리는 노트에다 써보면 가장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아까 봤던 뭐 포스트잇이나 이런 데 정리를 해놓는 것처럼
선생님, 여기서 노트에 써본다는 게 보고 옮겨 적는 게 아니고 스스로 생각해서 적은 걸.
네. 그러면 정말 좋겠죠.
아, 네.
네. 그 다음에 출제 의도를 파악을 해야 되는데, 문제의 출제 의도는 누가 제일 잘 알고 있냐면 선생님들이 알고 계시겠죠.
문제를 낸 선생님들이 제일 잘 아시겠죠?
그러니까 선생님들을 찾아가서 아, 이 문제의 의도나 그런 걸 알아보시고, 같은 내용인데요. 유인물 정리하기는 선생님들이 나눠주시는 유인물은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나눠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을 보기 전에는 선생님들이 밑줄 그으세요, 자, 적으세요 하는 필기와 유인물 정리가 반드시 필요한 거죠.
맞아요. 맞아요. 어쩔 때 보면 아, 선생님 이 부분 나온다고 했는데 안 나왔잖아요 라고 묻기도 하는데 사실 그 부분은 나왔죠.
네.
근데 문제가 한번 비틀려 있거나 다른 개념과 복합되어 있어서 제가 못 찾을 뿐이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문제를 내신 선생님에게 물어보는 것이 정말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시험 직전에 내용을 정리하는 전략을 알려주셨는데요. 저는 시험이라는 어떤 장애, 어떤 고비 앞에서 우리 친구들이 마음을 좀 준비할 수 있는 마음 정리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는 시험이라는 것도 사실 하루 종일 치는 경우도 있고 세 과목, 두 과목 치잖아요. 그랬을 때 쉬는 시간에 답을 맞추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네, 다 맞은 것 같다고 하면 괜히 자만심이 생겨서 다음 시간에 꼼꼼하게 못 볼 가능성이 크고, 더 반면에 아, 나 아는 걸 틀린 것 같아 라고 하면 그 마음이 스트레스가 돼서 다음 시험에 집중할 수가 없거든요.
불안감을 유도할 것 같네요.
그래서 친구들이 답을 맞추더라도 시험 끝났으면 그 시험지는 접어서 가방에 넣고 다음 과목을 준비하는 게 맞고요.
<laughs> 네. 네.
두 번째, 모르는 문제는 일단 넘겨라. 네, 시간을 많이 잡아먹을 수 있기 때문에 체크를 해두고 모르는 문제를 나중에 다시 한 바퀴 돌아와서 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의 말씀을 보니까 우리 친구들의 불안한 마음을 너무 잘 이해한 내용인 것 같아요.
네, 제 경험이거든요.
아, 네네.
네, 그리고 아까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모르는 문제도 체크하지만 조금 고민했는데 답이 나왔어. 하지만 그 문제 우리가 확실히 모른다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헷갈렸던 문제도 반드시 체크를 했다가 끝나면 그 부분을 다지는 연습 하셔야 되고요.
음.
3번, 내가 어려우면 남도 어렵다. 나만 이렇게 못하는 게 아닐까? 나만 힘든 게 아닐까? 이 부분은 사실 시험뿐만이 아니라 이 청소년기라는 이 시기를 지내는 친구들이 모두 가슴에 가지고 갔으면 하는 이야기인데요.
맞아요. 네.
너무 걱정 마시고 내가 어려우면 남도 어렵다. 하지만 나는 이만큼 노력을 했다는 걸 좀 기억을 하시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우리 징크스라고 하잖아요. 아, 나는 비가 오면 뭐 하루가 운이 좋지 않아 이런 건데요.
네.
징크스는 마음을 불안하게 만들 뿐입니다.
네.
그래서 나는 징크스가 없다. 나는 내 노력에 의해서만 영향받는 사람이야 라는 마음을 굳게 가지고 시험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자, 이렇게 초집중 자기주도학습법 4차 시를 마무리할 텐데요. 저희가 한번 1차 시부터 정리를 한번 쭉 해보고자 합니다.
가볍게 해주시는 거죠?
네, 가볍게 할 거고요.
네.
우리 1차 시 때부터 여러분 코넬노트 정리법으로 하셨죠?
네.
그거를 <laughs> 같이 보면서, 당연히 하셨겠죠?
당연히 했겠죠. 당연히. 네.
보면서 본인이 요약하신 내용과 맞는지 한번 확인하면 좋겠어요. 저희가 1차 시에는 자기주도 학습이란 뭐지?
음,
를 배웠고, 그 전에 이제 코넬 노트 필기법도 배웠죠. 그리고 나서 유형별로 어떻게 공부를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2차 시에서는 암기법과 집중력에 대해서 했죠. 그래서 실제로 어떻게 내가 학습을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쵸, 그쵸.
세 번째 시간에는 메타인지라고 해서 아는 것 같은 착각, <laughs> 이 착각을 깨부실 수 있는 세 가지 학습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너무너무 바쁜 것 같지만 그래도 찾아보면 잃어버린 시간을 찾을 수 있더라 라고 해서 전체 시간에서 고정 시간을 빼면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가용 시간이 나온다는 것도 확인을 했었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오늘은 학습 습관과 시험 대비 전략, 이렇게 숨가쁘게 4차 시를 달려왔는데요.
네. 네.
혹시 선생님, 이 과정을 모두 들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음.
그리고 나서 이제 혼자 정말 진정한 자기주도 학습을 해나갈 친구들을 위해서 혹시 격려의 한마디 해주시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아, 저는 정말 우리 중학생 친구들한테 늘 하는 말인데, 사실은 중학교 때 자기주도 학습을 잘하는 친구들은 그때그때 성적이 확확 오르지 않을 확률도 높아요. 왜냐하면 평상시에 제가 선생님이 아까 제가 말할 때 시험 공부 대비법은 없다. 평상시에 다 공부를 해야 된다. 근데 이 친구들은 꾸준히 국어 문법도 정리하고 영어 문법도 정리하고 수학도 개념 정리 잘하고 했는데 사실 중학교는 약간 그 단거리 달리기 같은 거예요.
네.
시험 범위 내에서 집중적으로 문제를 내요. 근데 이 친구들은 공부를 굉장히 넓게 했잖아요.
네.
폭이 넓게.
네.
사고력을 향한 공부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나는 왜 성적이 안 오르지? 라고 했지만 사실은 고등학교 때 가면 굉장히 큰 시너지 효과가 나요. 그래서 중학교 때 제가 그렇게 공부를 잘했어? 이랬는데 엄청 성적이 올라가거나 상위권 학생이. 근데 이미 그런 학생을 따라가기는 힘들어져요. 고등학교 때. 왜냐하면 미리 다져놓는 기초 체력, 공부의 근력을 엄청 키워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자기주도 학습을 혼자 하는 시간들이 쉽지는 않을 거예요.
네.
하지만 미래에 자기 몸에 근력이 붙는 것처럼 공부 근력이 붙는 거를 생각하면서 공부를 꾸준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중학교 시기는 비교적 고등학교보다는 학습량이 적으니까 오늘 우리가 4차시 동안 배웠던 여러 가지 학습법들을 다양하게 시도해보시면서 가장 나에게 잘 맞는 옷은 무엇인지 찾아보고 공부 근력을 키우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죠? 네. 어, 네. 아, 네. 여러분들 너무 고생하셨고요. 네. 꼭 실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러면 동대문구 교육비전센터 자기주도학습법 강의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하고 마칠까요?
네. 여러분들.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 <laughs>